안녕하세요. 하이카중고차 안재현 팀장입니다. 오늘 일 분 중고차 추천 차량 현대 그랜저 HG 삼삼공 셀레브리티 풀옵션 모델입니다. 이천십이 년형 십사만 사천 킬로미터, 현재가 구백구십만 원이고요. 상품화 광택 완료되었습니다. 현재 차량 그랜저 HG 풀옵션에 인기 좋은 흰색, 게다가 예쁘게 잘 꾸며진 차량입니다. 인기 굉장히 좋은 차량이고요. 엔진룸 깨끗이 정리되어 있습니다. 실내 상태 굉장히 좋습니다. 가죽 상태도 굉장히 좋고요. 차선 이탈 방지, 스마트 크루즈 컨트롤 들어가 있습니다. 반자율 주행 가능하고요. 모젠 기능과 핸들 열선까지 화려하게 옵션 많이 들어가 있습니다. 십사만 사천 킬로미터고요. 순정 내비게이션, JBL 사운드 시스템, 스마트 키, 스타트 버튼, 풀 오토 에어컨 들어가 있고요. 가죽 상태 굉장히 좋습니다. 일반 그랜저 에이치지와 다르게 나파 가죽 들어가 있기 때문에 가죽 질 자체가 틀립니다. 훨씬 부드럽고 고급스러운 가죽이고요. 훨씬 좋습니다. 순정 내비게이션 들어가 있고요. 화면은 없지만 around view 들어가 있습니다. 좌우 앞뒤 다 볼 수 있는 around view 들어가 있고요. 뒷좌석도 가죽 질이 좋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사용감 적고 깨끗합니다. walk-in 시스템 들어가 있고요. 뒷좌석 열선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예쁜 사제휠 들어가 있고요. 타이어 트레드 팔십 퍼센트 이상 남았습니다. 파노라마 선루프 들어가 있고요. 하이패스 룸밀러 블랙박스 들어가 있습니다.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 오토 홀드, 열선 시트, 통풍 시트, 뒷좌석 커튼 다 들어가 있고요. 메모리 시트, 전동 시트 다 들어가 있습니다. Around view, 브이디씨, lumbar 서포터까지 조절 가능한 전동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더 자세한 옵션은 댓글 참고하시고요. 성능 기록 봅니다. 현재 차량 튜닝 특별 이력 용도 변경 전혀 없습니다. 완전 무사고 무빵입니다. 교환 전혀 없기 때문에 걱정하실 거 전혀 없고요. 내용 좋습니다. 하부 미세누유나 누유 없이 all 양호 차량이고요. 깨끗합니다. 현대 그랜저 HG 삼삼공 셀레브리티 모델 추천드렸습니다. 풀옵션이기 때문에 옵션 걱정 전혀 없습니다. 굉장히 편리하게 사용 가능하시고요. 반자율주행, 선루프, JBL 사운드 시스템, around view까지 굉장히 편리하게 사용 가능하시고 나파 가죽 들어가 있어서 가죽 상태 굉장히 좋습니다. 게다가 사고도 전혀 없는 차량으로 누구에게나 추천드려도 환영받을 차량 같습니다. 인기 좋은 흰색에 사제 휠, 스포일러까지 잘 꾸며 놓으셔서 그래서 추천드렸습니다. 이상입니다. 이 차에 대해서 궁금하시거나 알고 싶으신 건 댓글이나 전화주시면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